박지현, 가수, 씨는 최근에 신곡 너의 미소를 좋아해 를 발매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감성적인 가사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로 인해 박지현 씨는 단숨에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신곡 발매 후 박지현 씨는 여러 대형 엔터테인먼트 회사들로부터 러브콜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스카우트하려는 회사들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에 주목하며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몇몇 회사들은 그를 업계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트로트 가수로 만들겠다는 약속까지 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인터넷과 SNS에서는 박지현 씨의 인기에 대한 찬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그를 트로트계의 신성이라고 부르며 그의 노래와 무대 매너를 극찬했습니다. 박지현의 노래는 정말 마음을 울린다. 그의 목소리는 치유 그 자체다. 와 같은 댓글들이 이어졌습니다. 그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졌고 수많은 팬들이 그의 곁을 지키기 위해 애썼습니다. 어느 날 박지현 씨는 MBN 방송국에서 인터뷰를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비가 내리고 바람이 거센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수백 명의 팬들과 대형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관계자들이 그를 보기 위해 방송국 앞에 모였습니다. 팬들은 우산을 쓰고도 빗속에서 그를 기다리며 그의 등장에 열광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박지현 씨가 방송국에 도착하자 팬들은 일제히 그의 이름을 외치며 환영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저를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인사에 더욱 열광하며 그의 곁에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날 인터뷰에서 박지현 씨는 자신의 음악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항상 팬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팬들과 관계자들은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인터뷰가 끝난 후에도 많은 팬들과 대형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관계자들은 박지현 씨와의 만남을 위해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직접 대화를 나누고 향후 협업을 제안하기 위해 시간을 보냈습니다. 박지현 씨는 모든 이들에게 친절하게 응대하며 자신의 팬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박지현 씨는 자신의 인기를 실감하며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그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박지현 씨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가수로 남을 것입니다. 그날 인터뷰가 끝난 후 박지현 씨는 방송국을 나서면서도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고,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모습에 더욱 감동했습니다. 박지현 씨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신을 기다려준 팬들과의 만남을 떠올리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더 큰 책임감을 느꼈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 더욱 신중하게 계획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음악으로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